네, 안녕하십니까. 더팩트 디지털 미디어 본부의 오승혁 기자입니다.
김민지 기자입니다.
네, 2025년 8월 7일 뉴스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어제 이어서 김건희 씨에 대한 소식이 굉장히 많은데요. 첫 기사도 김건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읽어볼까요?
네, 특검 김건희 구속영장 전격 청구, 수사 개시 36일 만에. 김건희 여사 연루 의혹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김 여사 신병 확보에 나섰습니다. 특검팀은 7일 언론 공지를 통해 오후 1시 21분 김건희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속영장 청구는 지난달 2일 현판식을 열고 수사를 정식 개시한 지 36일 만이자 김 여사의 피의자 조사가 이루어진 지 하루 만입니다. 특검팀은 전날 김 여사를 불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태균 공천 개입, 건진법사 통일교 청탁 의혹 등을 중심으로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여사가 나토 순방 때 착용한 6천만 원대의 명품 목걸이를 재산신고 내역에 누락한 것도 캐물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날 김 여사의 식사 휴식과 조사 열람 시간을 제외한 실제 피의자 신문 시간은 5시간 30분가량에 그쳤습니다. 김 여사는 조사 과정에서 진술 거부권은 행사하지 않고 조사에 응했지만 대부분의 혐의를 부인했다고 합니다. 네, 이거 대부분의 혐의를 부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증거인멸 우려를 해서 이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이게 오늘 보도가 됐는데,
그렇죠. 네. 어떻게 좀 특검에서 이렇게 강한 승부수를 던졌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만약에 이제 김건희 여사까지 구속이 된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헌정사상 첫 포토라인에 선 것뿐만 아니라 이제 헌정사상 부부가 동시에 구속되는, 네, 그런 상태 지금 되고, 오늘 또 이제 그 특검에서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2차 체포영장 집행을 하려다가 또 실패를 했는데, 막 나오는 보도 보니까 막 의자채 들어 올리려 했다가 65세 노인을 지금 <laughs> 어떻게 하는 거냐.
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막 변호인 측에서 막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 하는데, 아,
그 말 자체가 너무 웃긴 것 같아요. 강제력에 구인된 체포인데 안 다치게 해야 된다? 그리고 또 노령이고 놀라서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또 조심해야 되고. 아니, 우리가 언제 범죄자를 체포할 때 그렇게 사정 봐가면서, 아이고, 몸이 안 좋으시니까 저희가 살살 수갑을 찰까요? 아니면 살살 모실까요? 우리가 무슨 집안 어르신이라든지 큰어른을 식당 모시고 가는 게 아닌데.
그리고 이런 과정이 전체적으로 다 보도가 되잖아요. 저번에 속옷 차림부터 시작해서 이번에는 뭐 의자채 들어올리려다가 떨어져가지고 팔 제발 놔라 막 이러면서 막 그 상황이 묘사가 너무 잘 되게 자꾸 보도가 되고 있는데,
네네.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거의 매일매일 한편의 무슨 드라마를 보여주는 것처럼 시나리오랑 시놉시스가 완벽하게 다 공개가 되니까, 예, 너무 당황스럽고요.
네.
특히 또 여기에 이어져가지고 약간 반품을 했니 어쨌니 하면서 발 사이즈에 대한 얘기도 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가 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삼각 팬티인지 사각 팬티인지를 알아야 되는지도 스트레스였는데 전 대통령의 배우자의 발 사이즈까지 이렇게 면밀하게 알면서 무슨 아이돌 덕질을 하면서 그의 모든 것을 알고자 하는 게 아닌데 모든 매체의 역량이 여기에 집중되어야 하는지 너무나 안타깝고요.
그렇죠. 어제 이제 김 여사 출석할 때 뭘 입었냐부터 시작해서 268살 발 크기가 주목이 된다 뭐 이런 기사도 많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생각보다 발이 크다.
네.
네, 키에 비해서 발이 크다. 여성치고 발이 크다. 또 그걸 가지고 패러디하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는 멘트를 가지고 정말 수많은 패러디가 쏟아지고 있고요.
음,
그것도 우리 패러디 장인이신 이수지 씨를 비롯한 여러 코미디언 분들이 패러디를 또 이어가지 않을까.
음,
그 표현부터가 너무 좀 웃기고 패러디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든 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그렇게 경호원이 붙나요?
그렇죠.
살면서 경호원이 대동된 외출을 해본 국민이 몇이나 되겠어요.
아, 이게 만약에 구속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게 또 김건희 여사에 관한 또 구속 관련해서 또 후속 보도들이 또 연이어서 하는데, 이게 사실상 요즘 거의 장악을 하다시피 지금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많은 이들이 뉴스에 대한 피로도를 호소하고 있는데 특검에서 승부수를 강하게 던졌고 어쨌든 이 여부들이 다 결정이 나고 구속이 될지 말지 그리고 확실한 범죄 혐의들이 나와야지 그 다음 이야기들이 퍼즐이 맞춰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집중을 하는 부분 같고요. 또 다음 이야기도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그렇죠.
정말 성실히 열심히 일하고 계신 저희 디지털 미디어 본부의 김민지 기자가 작성을 했습니다. 홍콩서 산 모조품 또 말바꾼 김건희, 이번에는 모친 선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6일 특검 조사에서 반클리프 앤 아펠 모조품 목걸이에 관해 과거 홍콩에서 어머니 선물 목적으로 구입한 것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해당 목걸이는 2022년 나토 정상회의 순방 당시 착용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됐던 제품인데요. 6일 주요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김 여사는 특검 조사에서 해당 목걸이를 본인이 직접 구매했으며 영부인이 되기 전에 어머니인 최은순 씨에게 선물하기 위해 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구입한 가격은 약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수준이라고 했고요. 김 여사는 해당 브랜드의 모조품인지도 모르고 어머니 선물 목적으로 구입했다며 직접 보면 올드한 느낌이고 실제로 이를 어머니께 드렸다고 밝혔습니다. 나토 순방 당시 해당 목걸이를 착용한 경위에 대해서는 소지하고 있는 목걸이 중에 착용할 만한 마땅한 게 없었고 모조품이지만 어머니께 선물했던 것을 빌려서 착용했다며 당시 이게 문제가 되는 상황을 보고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논란 이후 목걸이의 행방과 관련된 진술도 나왔는데요.
김 여사는 너무 논란이 커지는 바람에 아무도 착용하지 못하겠다 싶어 버릴까 생각하다가 집에 내버려뒀다며 이후 해당 목걸이를 본 오빠가 버릴 거면 내가 들고 가겠다고 하면서 해당 목걸이를 가져갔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해당 목걸이가 김 여사의 오빠 김진우 씨의 장모 자택에서 발견된 것과 관련해서 오빠가 목걸이를 가져간 후로는 행방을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여사는 고가의 귀금속을 구매해놓고 신고하지 않은 혐의, 공직자 윤리법 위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목걸이는 2022년 6월 당시 대통령이 스페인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했을 당시 착용했으며 6천여만 원 상당의 명품 제품이라는 추정이 나왔습니다. 공직자 윤리법상 500만 원 이상의 귀금속은 재산 등록 대상이지만 해당 목걸이는 재산신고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대통령실은 논란이 일자 해당 목걸이에 대해 지인에게 빌린 것이라고 해명했고요. 이후 김 여사는 지난 5월 서울중앙지검 수사 당시 가품 목걸이를 직접 구입했다는 내용의 진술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특검은 최근 김진우 씨의 장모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문제의 목걸이를 발견했고 감정을 통해 해당 목걸이가 가품이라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특검은 김 여사가 해당 목걸이와 관련해 진술을 수차례 바꾼 만큼 진술의 신빙성을 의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민지 기자가 이제 여러 취재들을 종합하고 그간의 취재를 통해서 기사를 작성했는데요. 기사를 작성하면서 좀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도 궁금해요. 네, 오늘 시청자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고 늘 라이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의 채팅과 소통은 저희의 라이브를 더욱 풍족하게 만든다. 하루빨리 구속바란 김건희 의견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제가 이전에도 이 목걸이에 관해서 한번 썼던 적이 있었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모조품이다. 근데 진짜 모조품이었어요, 사실. 이게 특검이 이게 발견하고 나서 이제 모조품이라 했는데, 이게 해보니까 또 모조품이 맞았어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모조품이 맞으니까 이게 이 모조품에 대해서 또 이제 궁금증이 쏟아지니까, 홍콩에서 산 거고, 이제 엄마 선물로 산 건데, 마땅히 쓸 게 없어서 빌려서 썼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와중에 뭔가 또 사실 저는 이전에 썼었을 때 모조품이라고 했었을 때도 거짓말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모조품인 걸 보고 뭔가 이 말도 뭔가 <laughs> 이해는 안 되지만 어떻게 네.
음, 네네. 네. 약간 다른 얘기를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모조품은 요원을 위해서 오빠가 몰래 사서 그냥 집에 숨겨놓은 거고 진품이 어딘가에 있긴 있는데 또 다른 모처에 숨겨져 있다.
그쵸. 네. 맞아. 압수수색을 대비해서 이제 가짜를 일부러 이렇게 바꿔치기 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기는 하던데.
네네네. 네. 적당히 가품인데 조금 가품 중에 급이 괜찮은 걸로 어느 정도 산 다음에 여기서 뭐 2, 300대라고 하고 홍콩에서 샀다고 하고 말을 하나하나 맞춰가다 보니까 거짓말이 계속 저희도 어릴 때 거짓말하고 엄마한테 뭘 안 들키려고 하다 보면 계속 거짓말이 커지잖아요.
음, 음, 그쵸.
좀 그런 느낌 아닌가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또 바뀐 해명이다 보니까 이것 또한 이제 특검에서 계속 수사를 해가면서 나와야 알 것 같은 내용일 것 같기는 합니다.
네네네. 네. 그렇죠. 모조품이라고 해도 홍콩에서 원래 진품 6천만 원짜리 목걸이를 샀는데 이거를 2, 300짜리를 모조품으로 샀다 그래도 한국에 반입하는 과정에서 여권 검사 등의 과정에서 신고는 어떻게 그냥 누락이 된 건지 그거에 대한 의문을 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전히 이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주변에 어쩌저쩌 하다 보니까 이제 전문직인 친구들이라든지 흔히 말하는 벌이가 좋은 친구들을 더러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그 친구들도 결혼할 때 티파니, 반클리프 정말 고민 고민하는 모습들을 봤거든요. 하지만 저는 내가 능력이 있고 돈이 있고 세금을 내고 할 자신이 있다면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6천짜리 목걸이건 6억짜리 시계건 다 상관이 없는데 영부인의 입장에서 왜 이렇게 거짓말을 계속 말을 바꾸고 제대로 된 좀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지 그게 참 국민들한테 계속 아쉬움을 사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이게 설령 이 말이 진짜라고 해도 그렇다면 이제 이게 모조품인 걸 알고도 이런 공식 석상에서 굳이 착용을 하고 갔다는 건데 이게 논란이 될 줄 몰랐다고 말하는 게 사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서 이 말조차도 거짓말이라고 보는 분들이 아마 더 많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여성의 입장으로 더 잘 아시겠지만 어떤 여성들의 모임이라든지 친구 모임에서도 너무 친구가 우리가 서로의 형편과 상황을 대충은 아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6천짜리 반클리프를 하고 나왔을 때는 궁금하잖아요. 진짠지 가짠지. 그걸 대놓고 물어보지는 못하더라도. 근데 하물며 영부인으로 세계적인 글로벌한 행사에 갔단 말이죠. 근데 가품을 차고 갔는데 문제가 될지 나는 몰랐다? 저는 이것도 너무 이상한 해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김건희 여사의 이제 재산이 공개가 됐었잖아요.
네네.
한 거의 이 윤석열 전 대통령 재산의 80억 중에 거의 한 75억, 74억 이 정도가 김건희 여사 재산으로 나오는데 모조품을 썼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네.
2, 300만 원짜리?
네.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 거죠, 사실.
뉴스라이브에서 그 당시에 그 뉴스를 읽으면서 사랑꾼 드립을 쳤던 기억이 나는데 사랑꾼 윤석열 씨가 2, 300짜리 가품을 사게 두지는 않았을 것 같다.
네. 음, 그렇죠.
예, 그런 의견도 생각이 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오늘.
네, 정청래 만난 문 개혁과제 잘 해낼 걸 조국 사면 언급은 안 해. 김시영 기자의 기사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7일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만나 여러 계획과제를 잘 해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 대표는 남북 교류와 협력을 다시 복원하는 데 힘쓰겠다고 했습니다. 권향엽 민주당 대변인은 이날 오전 경남 양산 평산마을 사저에서 문 전 대통령의 예방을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나 이같이 전했습니다. 권 대변인에 따르면 문 전 대통령은 정 대표에게 당원과 대의원의 높은 지지를 받고 당선된 것을 축하한다며 여러 개혁 과제를 잘 해낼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내년 9월경 지방선거 승리에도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권 대변인은 문 전 대통령이 내년 지방선거까지 잘해주면 좋겠다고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매우 고무적인데 잘하면 TK 지역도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정 대표는 지금까지 문 전 대통령을 뵀던 모습 중 가장 목소리가 크시고 편안해 보인다며 덕담을 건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 전 대통령이 민주당 당대표를 지냈던 시절 최고위원으로 함께 활동한 인연이 있는 만큼 앞으로도 어려울 때 자주 말씀드리겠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보훈사업과 남북교류 협력도 잘 챙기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권 대변인은 정 대표가 애국자를 기리는 보훈산업도 잘 챙기겠다고 했다며 또 문 전 대통령 시절 평양 방문과 활발했던 남북협력이 지난 3년간 무너진 것이 아쉽다며 이를 다시 복원하겠다는 뜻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 사면과 관련된 언급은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권 대변인은 문 전 대통령과 정 대표 모두 사면과 관련한 언급은 아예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개혁 과제와 관련해서는 검찰개혁, 언론개혁 등 구체적인 개혁 사안에 대해 논의하지는 않았다며 문 전 대통령이 이재명 정부가 높은 지지를 받고 출범했기 때문에 개혁 과제에 대한 국민 기대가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네. 거짓말인지 네가 봤어? 신기 있냐? 니들은 북한으로 가냐? 가라. 이제 또 뭐 다른 의견 보내주셨는데요. 저희는 뉴스를 읽으면서 여러 입장과 현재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드리는 것이지 한쪽 편에 서서 저희가 무조건 진보예요, 무조건 보수예요가 아니고 현재 상황에 대한 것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으로 갈 의사는 전혀 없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게 제가 오승엽의 현장이라는 타이틀 안에서 여러 집회를 가다 보면은 늘 같은 모습이 반복돼요. 저도 여러 번 현장을 가다 보니까 유튜버분들 중에 눈에 익고 낯이 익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과 뭐 직접적인 인사라고 하진 않지만 꼭 보면은 보수 유튜버가 진보 유튜버한테 가서 그러면 북한으로 가면은 보수 유튜버가 막 소리를 질러서 북한으로 가라. 그럼 진보 유튜버가 내가 왜 가? 네가 가! 하고 서로 이런 싸움을 하는 모습을 굉장히 보여주시는데 저는 이게 상당히 소모적인 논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국내 정치 내에서, 국내 사회 내에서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지고 각자 할 일을 하면서 각자의 입장을 전달하고 유튜버로 일을 하는 거지, 저희는 어떤 매체와 언론으로 여러 입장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앞에는 지금 저희가 특검과 김건희 구속과 관련된 기사를 읽었지만 지금은 또 정청래, 문재인 관련 기사를 읽었잖아요. 네, 전달자 입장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국 사면 요즘 지금 이제 8.15 광복 그 특별 사면을 앞두고 이제 되게 언급이 많잖아요.
네네.
기사가 하루에도 몇 개씩 나오는데 이게 사실, 네.
그렇죠. 네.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8.15 특사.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에 이제 대통령실에 조국 사면을 직접 건의를 했다는 이제 기사가 쏟아지면서 좀 비판을 받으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정청래 당대표를 만났었을 때는 그 언급에 대한 거는 아무래도 좀 자제를 한 게 아닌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저희가 이제 큰 특종을 터뜨렸던 4일날 저희 이제 사진부의 선배께서 이준석에 관한 특종을 터뜨렸던 날, 그날 이데일리에서도 아마 그 정치인 특별 사면에 관한 문자를 탁 포착을 해가지고 기사를 쓰면서 화제를 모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이후에 지금 광복절 8.15까지 8일 정도가 남았는데 8일 후에 과연 어떤 사람들이 사면이 되고 그중에 과연 제일 좀 이슈의 중심에 있는 조국혁신당 대표가 포함이 될지 안 될지가 계속 좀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이게 사실상 총선 때 조국 혁신당에서 이제 민주당이랑 거의 원팀처럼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조국 대표에 대한 사면을 건의하는 의견들이 많기는 한데 사실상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조국을 사면을 해줬었을 때 이 오는 파장이 만만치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이게 지지율 하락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고 그래서 이거는 악수가 될 수도 있고, 네.
네. 8일 후에 8월 15일 광복절 당일이 돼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 수 있는. 네, 다음은 이제 선배님께서 작성해주신 서빙 2분 만에 빨리 잡서, 속초 여수서 이딴 관광지 배짱 영업 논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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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제 디지털 미디어 본부가 여러 이슈들을 좀 클립을 하고 이슈 종합해가지고 오전마다 그 전에 아니면 그 시간에 이루어졌던 이슈들을 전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최근 좀 관광지 식당들의 갑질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여수에 이어서 속초의 한 영상이 좀 화제가 돼서 작성을 해봤습니다.
빨리 잡서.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네. 여행 맛집 유튜버 김술포차가 강원도 속초의 관광지 오징어 난전의 한 식당에서 주문한 오징어 통찜을 받고 2분 만에 사장에게 들은 말입니다. 이어 식당 사장은 다른 손님에게 언니 미안한데 오징어 라면 대신 오징어 회를 더 주문해야 한다며 앞치마, 종이컵, 젓가락, 고추장, 야채 등이 나가서 힘들다고 주문 변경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불쾌함을 느낀 다른 손님들은 식당을 떠났습니다. 7일 더팩트 취재를 종합하면 6월 말에 올라왔던 이 영상은 최근 전남 여수의 한 식당에서 혼밥족 여성 유튜버가 얼른 먹고 나가라는 면박을 받은 논란과 맞물려 소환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수의 해당 식당은 결국 50만 원 과태료 부과와 여수시의 공식 사과, 민원 대응, 매뉴얼 마련 등의 조치를 받았습니다. 두 영상을 모두 본 네티즌들은 무서워서 관광지 식당 가겠냐, 내 돈 내고 밥 먹으면서 잔뜩 눈치 보고 불편하게 있어야 한다. 사람들이 이래서 국내 관광을 안 가는 거다 등의 시청 소감을 남기면서 배짱 영업을 이어가고 있는 관광지 식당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유튜버가 촬영 동의를 구한 뒤에 식당에 들어가 오징어회, 오징어 통찜, 주류 등을 모두 주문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다가 보이는 가게 바깥자리가 아닌 가게 사장과 직원들이 서빙하기 편한 자리인 안쪽으로 이동해달라는 요구를 재차받는 모습에 불편함을 느끼고 국민의 경험담을 공유하는 네티즌들도 많습니다. 관광지에서 적지 않은 돈을 지불하고 음식을 주문했지만 푸대접을 받았다는 내용의 경험담은 많은 이들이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중 네티즌은 여름철 관광지 식당들은 우리는 한철 벌어서 1년은 먹어야 한다며 본인들의 불친절을 합리화하지만 그곳을 찾는 많은 관객들은 1년 내내 벌어서 1년 내내 먹고 산다며 국내 많은 관광지들이 다시 오고 싶게 만드는 영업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저도 뭐 해당 영상을 보고 댓글들을 쭉 읽어봤는데 많은 분들이 뭐 꼭 속초, 여수 외에도 여러 관광지에서 좀 겪었던 불쾌한 경험담을 공유를 하고 그것들이 많은 공감을 얻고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 이 기사를 작성하면서 김술포차 속초 영상을 다시 봤는데요. 보면서도 이거 너무 불편한데 싶게 계속 좀 뭐라고 하세요. 그런 모습을 보고 나도 몇 년 전에 강원도 가서 비슷한 기억이 있는데 하고 확 기억이 환기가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관광지에 우리는 한 번 가는데 그 한 번 갔던 사람한테는 어떻게 보면 평생 그 인상이 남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창가 자리 앉고 싶어가지고 다른 가게 돌다가 창가 자리 있는 이 집에 왔다고 하던데, 근데 이제 창가 이렇게 많이 혼자 갔는데 이렇게 많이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안쪽 가달라 이러면 좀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안 닦아달라를 한 번 말한 게 아니라 두 번을 말하세요. 그리고 두 번은 본인한테 직접 말하고 또 다른 손님들한테 대놓고 들리게 말하거든요. 아, 앞치마에 뭐에 너무 힘들다. 저는 이제 대단한 걸 주시는 줄 알았는데 내가 안에서 밖에까지 앞치마, 고추장, 야채 등등을 서빙하려니까 너무 힘들다. 들어와서 먹을 수 없냐. 근데 또 관광객 입장에서는 내가 구태여 바다 보이는 데 앉으려고 여기 왔는데 또 안으로 들어간다?
그쵸.
그럼 사실 회사 앞에서 오징어집 가는 거랑 큰 의미 차이가 없거든요.
그럼 주문하기 전에 말하던가 그럼 딴 가게 그게 뭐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또 관광지로 유명한 지역이 고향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부산에 대한 기억은 좋은 기억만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은.
예, 황덕준 재미 언론인께서 이제 저희 디지털미디어 본부의 본부장이신 박승규 기자가 거의 40년 동안 이제 스포츠를 사랑하시면서 스포츠 축구 기자를 해오신 분인데요. 네. 이분이 이제 미국 현지에서 기사를 작성을 하시고 또 영상도 보내셨습니다.
네. 한인 동포와 요리스가 큰 영향. 손흥민 LAFC 입단 공식 기자회견.
네, 영상부터 한번 잠깐 봐볼까요?
네. 보면
네, 이제 손흥민 선수가 보이고요.
되게 좋은 위치에서 이렇게 잡으셨네요, 맞죠?
네.
네, 손흥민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고요.
낯서네요. 이게 뭔가 너무 오랫동안 토트넘의 손흥민을 보다가 이렇게 다른 구단의
네네네네. 그쵸.
그라운드 앞에 앉아있는 손흥민.
구단 로고, 배경, 모든 분위기가 굉장히 낯설어요.
네.
네. 네, 손흥민 선수가 이제 환대와 칭찬에 조금 부끄러워하면서 약간 쑥스러워하는 특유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미국에서 활성화된 한인 커뮤니티는 물론 요리스와 많은 대화가 LAFC 이적을 결심하게 된 배경이다. 슈퍼소니 손흥민이 7일 오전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LAFC에 둥지를 틀고 공식 입단 기자회견을 통해 이적을 최종 결심한 배경과 몸 상태, 향후 계획에 대해 자세히 밝혔습니다. 현지 시간 6일 오후 2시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LAFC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게 많았다. 왜냐하면 요리스 선수도 왔고 베일 선수도 왔었고 또 한국에서 김문환 선수도 여기서 경기를 뛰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경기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며 토트넘에서 같이 활약했던 요리스 선수와 이런 이야기가 오가면서 조금 더 제 마음을 굳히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다고 이적을 결심하게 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또 사실은 로스앤젤레스라고 하면 결국에는 한인분들이 정말로 많고 또 커뮤니티가 큰 걸로 알고 있는데 당연히 한국인으로서 외국에 나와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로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분들을 더 자랑스럽게 만들어야 되는 게 제가 해야 될 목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 크게 이쪽으로 마음을 굳히는 데 있어서 작용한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LAFC는 손흥민이 미국 P1 비자와 국제이적 증명서를 발급받으면 곧바로 경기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LAFC는 축구 역사상 가장 재능있고 인기 있는 아시아 선수 중 한 명이라며 토트넘에서 10년을 뛰며 모든 대회에서 173골 101도움을 기록한 선수다. 2021-2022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수상한 최초의 아시아 선수가 된 후 이번에 LAFC에 합류했다고 손흥민을 소개했습니다. 조 토링턴 LAFC 공동회장 겸 단장은 손흥민은 세계적인 아이콘이자 세계 축구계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이라며 그의 야망, 능력, 그리고 인품은 LAFC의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한다. 손흥민이 커리어의 다음 장을 위해 LA를 선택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환영했습니다.
손흥민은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스포츠 도시 중 하나인 LAFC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자랑스럽다며 LAFC는 유구한 챔피언 역사를 자랑한다. MLS에서 새로운 도전이 기대된다. 이 팀과 도시, 팬들을 위해 트로피를 들어올리겠다. 팬들을 위해 모든 걸 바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어진 기자들과의 일문일답에서 언제 뛸 수 있느냐는 질문에 손흥민은 프리시즌을 잘 치르고 왔기 때문에 몸 상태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경기를 뛰는 건 당연히 감독님 또 모든 코칭 스태프들 많은 분들이 관여를 하게 된다. 하지만 저는 이곳에 축구를 하러 온 거지 다른 걸 하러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경기장에서 많은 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싶다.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의 목표이고 꿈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경기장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겠다며 컨디션에 그렇게 지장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LAFC의 목표에 대해서 과거에 좋은 활약을 했다고 해서 여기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만큼 0에서 시작해서 마무리는 레전드가 되고 싶은 게 꿈이다. 항상 받은 거를 돌려드리는 게 제 꿈이고 제가 살아온 방식이기 때문에 이 클럽에서 헤어짐이 있을 때는 레전드로 불리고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새로운 시작의 각오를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계약 기간은 2027년까지입니다. 2028년까지의 연장 옵션과 2029년 6월까지의 추가 옵션도 포함됐습니다. 손흥민의 이적료는 약 367억 원으로 2025년 1월 애틀란타 유나이티드가 엠마누엘 라테라스를 영입하며 세운 리그 최고 이적료 약 305억 원을 뛰어넘습니다. 연봉은 MLS 톱 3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인 연봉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현지 언론은 손흥민이 리오넬 메시, 로렌조 인시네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연봉을 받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LAFC는 2014년에 창단해 2018년부터 MLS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프로농구의 전설 매직 존슨과 여자축구의 레전드 미아 햄, 천재 유격수 노마 가르시아 바라 등이 구단주로 있습니다. 2022년 MLS컵과 2024년 US 오픈컵 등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카를로스 벨라, 조르지오 키엘리니, 가레스 베일, 올리비에 지루 등이 뛰었습니다. 과거 국대 풀백 김문환이 활약하며 한국 축구와도 인연을 맺었는데요. 현재 스티브 체룬돌이 감독으로 팀을 이끌고 있고 과거 손흥민과 함께 토트넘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골키퍼 위고 요리스가 부주장으로 뛰고 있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의 이어지는 활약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한국말로 이렇게 맞죠?
아, 그러니까 약간 온라인 커뮤니티라든지 축구 커뮤니티 등지에서 폰트에 대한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laughs> 어,
LA가 한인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고 한국어가 친숙한 동네인데 폰트가 저희가 사실 요즘 폰트들이 실시간으로 다양한 것들이 개발되고 있고 좀 눈에 확 띄면서 디자인적으로 이쁜 폰트가 많은데 그 한국어로 손흥민을 적은 유니폼 폰트도 도둠체라는 좀 옛날 폰트를 사용하고 약간 환영합니다 폰트도 조금 옛날 것을 사용해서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한국어 폰트를 이쁜 걸 사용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에 약간 공감했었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음.
다른 분께서도 김건희 씨에 대한 기사에 의견 남겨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뭐 김건희 특검 외에도 여러 소식들 더팩트 유튜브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앞으로도 저희 기사들 계속 봐주시고 유튜브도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처럼 채팅과 소통을 통한 활발한 의견 소통도 기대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